본 영상은 트레버 헨더슨이 만든 설정을 각색하여 만든 내용입니다. 알고 있던 내용과 다를 수 있습니다. 1503년 어린아이가 눈 내리는 숲에서 길을 잃어버리고 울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마리의 새하얗고 털이 없는 강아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것이 소녀와 이름 모를 짐승의 첫 만남이었습니다. 1578년 마녀 사냥이 성행하던 시기, 유럽의 어느 시골 마을에서 마녀라 불리던 한 명의 노파가 마을 광장에 끌려왔었습니다. 노파는 자신이 마녀가 아니라고 끝까지 주장했지만 마을 주민들과 성직자는 마녀라면 불에 타 죽지 않을 것이라 말하며 노파를 화형대로 올린 뒤 불을 질렀습니다. 그러나 예상과 달리 노파는 불에 타 죽고 말았습니다. 이 사실을 목격한 마을 주민들은 자신들이 한 짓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외면하거나 사실을 왜곡하여 자기 합리화했습니다. 그 후 시신을 치우려 하던 그 순간 짐승의 울음소리가 하늘과 땅이 흔들릴 정도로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놀라 혼비백산했고 한참 동안 이어지던 구슬픈 짐승의 울음소리는 이윽고 잠잠해졌습니다. 그리고 어느새 화형을 당했던 노파의 시신은 사라져 있고 주변엔 낯선 짐승의 발자국이 남아있었습니다. 기괴한 도서관 트레버 헨더슨 시리즈 불안한 개 지금 시작합니다. 가시죠. 불안한 개가 온라인상에 알려지게 된 건 트레버 헨더슨이 한 장의 사진을 올리면서입니다. 창백한 피부, 앙상하게 마른 다리와 몸통, 그리고 입 주변이 마치 피가 묻은 듯 붉게 보이며 새하얀 이빨이 눈에 띄는 이 생물이 바로 불안한 개라고 합니다. 다소 특이한 건 얼굴이 입을 제외하고선 명확하게 눈이나 코가 있는지 보이지 않았으며 전신의 앞부분만 노출되어 있고 뒷부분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부 사람들은 불안한 개의 뒷부분 역시 앞부분과 비슷하게 생겼을 거라 추측하고 있지만 아무도 확인하지 못했기에 추측만 남겨져 있을 뿐입니다. 불안한 개는 발가락이 있어야 할 부분이 마치 사람의 손처럼 생겼으며 움직일 때도 무언가 불안해하고 초조해하는 것처럼 발톱으로 바닥을 긁는 소리를 내며 이동한다고 합니다. 현재까지 트레버 헨더슨이 밝힌 내용에 따르면 불안한 개가 사람을 해치거나 공격한다는 이야기는 없으며 확인된 행동은 그저 복도나 문에서 머리와 다리를 포함한 신체 앞부분만 드러낸 채 초조하고 불안한 모습을 보일 뿐이란 것입니다. 어두운 복도나 문 앞에 나타나 당신을 바라보며 초조하고 불안해 보이는 행동을 하는 존재, 불안한 개. 사서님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쩌면 불안한 개는 당신의 미래에 일어날 나쁜 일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초조하고 불안한 건 아닐까요? 그리고 그걸 미리 경고해주는 건 아닐까요? 사서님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기괴하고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